모른 척하고 기다려봐.
어.
우리끼리 잼미.
짓궂다, 짓궂어.
그래서 진짜로
Hi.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우리 네 반응 보려고.
어, 뭐야.
이 김치 맛있어. 맛돌이 김치 어때?
김치 두 개 주는 거 너무 걸려있어.
응. 김치 맛있는데?
아니 근데 티켓이 없으니까 모바일 티켓이니까 너무 불안한 거야 나오는데.
응, 응.
나 뭐 안 챙겨놨나?
근데 모바일 티켓 덜 불안하지 않아? 왜냐면 티켓 내가 놓고 올 수 있잖아.
아니 눈에 보이는 게 없으니까 약간.
아,
나 놓고 올 뻔했어, 도영이 거. 티켓.
갖고 왔지?
응, 갖고 왔어.
아, 완전?
또 땡땡 날려서 부산 갔다 올 뻔.
<laughs> 진짜 직전에 챙겼음, 그거. 큰일 날 뻔.
나 그래서 그 내 방문에다가 메모장에 티, 티켓 위치, 화장, 화장대 맨 밑 이러면서 다 써놨어.
응, 붙여놨어?
놓고 오면 좋다니까.
놓고 오면 난 십만 원이야, 씨.
아 근데 표가 있으면 다행이야 차라리.
십만 원은 무슨 그거 양보 받으면 더 비싸지.
응.
아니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야.
다이소 유행템이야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야, 나 그런 거 몰라. 야, 그런 거 몰라. 야, 유행이면 좀 알려줘야지.
안녕하세요.
같이 유행하자.
다 아는 줄 알았지.
나 몰랐어.
어 뭐야, 나만 혼자 데려왔네?
너 그니까 못했어.
아 내일 내일 학교 같이 데려올게.
어. 자, 하나, 하나, 둘, 셋.
뭐 뭐야? 뭐 뭔데?
아니.
고기가 밑에 많아요. 많이 드세요.
어, 맛있는데, 여기?
아, 국물이 진해서 좋아.
면은 언제 넣어요, 우리? 다 먹고 먹, 넣어요?
일단 다 넣어?
어 이거 다 넣고 먹는 거 아니야?
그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삼 점 일을.
육수 다 부족한 것 같아.
아니, 이 정도면은 야채 추가 수준인데?
그냥 이걸 진짜 계속 줘.
와, 이 가격에? 야, 미쳤다. 무한리필집 아니야?
그렇게 찐이라니까.
빨리 죽여, 얘. 죽여. 얘를 죽여야 돼.
고맙습니다. 엄마 같다.
자꾸 챙겨줘.
응. 가정공.
공이야?
어, 제가 공하고 싶댔잖아.
어머, 불같이 화를 내네.
성격과 공이야.
어, 미안.
이 그
잠시만, 이제 국물 별로 잘해.
냄새부터 맛있어, 냄새부터.
Yes.
sweet한 소녀들. 감사합니다. 어떤가?
Sticking to the
맹연습한다.
괜찮아, 가사 씌워주니까.
여기만 in the sky. 아니, 영어 가사로 하는 거 너무 권력 있고 좋은데 내가 못 알아들으니까 짜증나.
이 부분 그냥 자체를 응원법으로 안 되나? 정재현 사랑해 하고.
Like a mannequin. Stop plenty. 지금 따라 부르는 네가 맞아.
다 어려운데.
아, 떨려. 어, 찍고 있어? 넣었어?
나 이거 재현아 밥 많이 먹었어. 사진 좀 찍다 보면 되겠지. 저 뭐지? 레몬인 줄?
앞쪽에 구역 배당 확인하신 후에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관객분들 저희 멈춰 계시지 말아주세요.
아, 똑같은 거네.
자리에 맞게 착석해주세요.
시즈니 함께 떠날 준비됐어요? Let's go!
올라가는 것도 빠지는 채도 Let's go! End of the surface, just let the ride, make it drive with this move. Whatever I wanna do. 올라가는 것도 빠지는 채도 어떤 생각은 no more 보이던 you. End of the surface, just
생일 파티 이후로 가장 말을 혼자서 많이 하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스크린! 일 층 질수 없지 스크린! 오케이, 알겠어요. 일단 사실 이제 또 아 맞다, 이거 자켓 벗으라고 했는데 멘트한테. 어때요? 의상 이뻐요? 저도 많이 사랑합니다. 그래서 이 타이밍에 사랑에 관련된 노래를 좀 불러보면 어떨까. 또 최근에는 제가 리무진 서비스에 나와서 또 커버곡을 불렀었잖아요. Why do stars fall down from the sky every time you walk by? Just like me, they long to be close to you. So they sprinkle moon dust in your hair and golden starlight in your eyes of blue. That is why all the boys in town follow you all around. Just like me, they long to be close to you. 아무튼 여러분이 계속해서 응원해 주신다면 언제까지나 열심히 좋은 음악과 모습들 보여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시간이었고요. 아, 그러니까 여기 이제 바쁘고 힘들어도 뭐든지 열심히 다 할 자신 있어요. 그렇지 작가님? 근데 이거 뭐 말 안 해도 알잖아요, 그죠?
Say what you say, I'm just playing, trying to get caught up with you. 시선 해가 떨어지면 더 위로 내게 가는 길은 길어.
I got the, I got the. Smoke coming out the window. Hold up, it's too hot, too hot. Smoke, smoke coming out the window. 좋습니다. 멋있는 Smoke 무대를 위해서 무려 롱 가죽 자켓을 입고 춤을 추어 봤는데요. Smoke 무대 어떠셨나요? 마이크 교체해볼게요. In-ear가 하나가 없는데? 야, 이거는 뭐 이런 적은 저도 처음이라 잠깐만요. 아, 아 에어팟이라고 한 거예요 방금? 에어컨? 아, 더워요? 저도 더운데 여기 에어컨을 틀 수 있어요? 에어컨이 혹시 틀어져 있나요? 와, 여러분 틀 수 없는 식이래요. 뭐 어떻게 물이라도 뿌려?
My flaming hot lemon is amazing in her denim. She's sweet like watermelon. I love the way it tastes.
에이, 에이, 에이. 따라 부를 거죠? 이건 알아야 된다 솔직히. 오케이. 오, 육.
When the sun is in my eyes.
너무 좋아. I feel this love so deep and consuming. It takes me to a place I can't explain. I don't even know what I'm really holding on.
Are you ready? Met this girl from California. I just, I just bought my baby I got another
She fine, she mine, we got this love, this thing, we got
It's unconditional love.
She got
It's unconditional love.
역시 가까이서 보니까 좋네요. 한 번도 일어나지 않다가 가까이 가니까 바로 일어서는 여러분. 그래도 좋습니다.
우리가 긴 시간 만든 이런 기대 어쩌면. So whenever you ask me again how I feel, please remember my answer is you. We'll be alright. Please try again.
Oh, 아, 아니야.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이런 이런 네, 이런 감정도 느낄 수 있게 해주시고 이런 소중한 시간도 가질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정말 오늘도 너무 행복했고요. 이런 어, 일을 계속 할 수 있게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갈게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조심히 가세요.
I love 성수. 와, 여기 완전 먹자 골목인데? 맥주 주세요. 맥주 주세요.
아, 똑같이 해보는 거 어때?
진짜 대박이야.
너가 맥주를 계속 샀잖아.
네, 멈췄어. 아니, 의식했어. 저 뒤, 뒤가 의식했어.
아, 나 그런 거 없어.
오니까 너무 덥더라.
조용히 폭파 왜 이렇게 많아?
어, 뭐야? 어디? 어디, 어디? 헐.
해. 주세요. 우리 재현이도 오늘 맥주 먹겠지?
안 먹을 수도?
아, 근데 백 퍼센트 마실 것 같은데? 아, 근데 오늘 너무 좋았다, 진짜.
너무 좋았죠. 우리 짠하자. 짠. 여러분도 함께 짠.
아, 야, 맛있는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머, 어머.
먹어보고 평을 알려주세요.
어, 약간 오늘 금방 취할 것 같은데?
필이 그래?
힘들어서 그런가 봐.
뭐야, 술 취해.
어떤, 어떤 맛이야?
소식가잖아.
나 사실 안 먹어봤어.
말, 아, 먹어. 진짜 맛있어.
닭껍질 처음이야?
어, 약간 이름이 거부감 들어서.
그냥 꼬들꼬들해.
냄새 안 나. 애국가 냄새 안 난다.
그래?
아니, 무랑 양배추 샐러드 시키자.
아, 왜 이렇게 안 돼?
안 나오나 봐.
아, 내가 보기엔 지하철을 놓친 거야.
저런 저런.
우리처럼 민첩해야지.
민첩한 하루 되세요. 밈 중독이다, 밈 중독.
너무 맛있다.
밈 없이 대화하게 해봐.
나, 나 못해.
아니, 해보자. 밈, 욕 없이 대화하기.
쌉다. 너무 쉽지?
쌉가
짝도 너 그거 안
그거 욕,
밈 아니야?
돼.
욕 아니지. 이거는
너 쌀이 표준어야? 너 그거 사전 아니야.
아니지 않아?
그거 사전에 검색
표준어 사용하는 내가 쓰는 거니까 표준어야.
아니야.
나, 야, 유튜브에 올려야 돼.
어,
진전 버전으로 다시 하자.
아니, 언니 이거 먹어봐. 이게 감동, 감동이야.
진짜.
음. 난 사실 근데 이게 더 맛있어.
아, 그런가? 객관적으로 진짜 생각해봐. 얘야 나야. 얘가 심해, 내가 심해.
아, 진심 넌 아니야. 진짜 넌 아니야.
야, 둘 다 똑같아, 니네.
정말.
미안한데 나 이렇게 얘기하다 본 적은 없어.
아니, 니 씻을 때 도영이 얘기하다 울었다니까. <laughs> 얘 눈물 보였어.
아, 쟤 왜 저래?
아니, 그냥 그게 너무 잘 느껴지잖아.
울지 마, 울지 마.
아니, 그리고 피부가 너무 안 좋아진 게 보이니까. 물론 그래도 좋은데.
야, 내일을 위해 눈물은 참아 아껴둬.
내일은 좀 힘들 것 같아.
아니, 나 휴지 챙겼는데 휴지가 없어진 거야.
어디로 사라졌어, 휴지가?
아니, 내가 휴지를 그 포장된 거를 가져오려다 없어가지고 <laughs> 지퍼백에다 휴지 세 장 넣어서 가져.
그게 사라졌다고?
그래도 또 위생 챙긴다고 지퍼백에 넣었네.
아니, 근데 중국인들은 말을 알아들어서 우는 건가, 같이?
아니, 내가 보기엔 그냥 뉘앙스로 오는 것 같아.
알아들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외국인들 한국어 진짜 잘해, 요즘. 나 내 옆에 일본인도 다 알아듣던데?
일본인이 있었어?
그리고 나, 내가 말하지 않았어? 나 도영이 일본콘 갔을 때 중국인이랑 일본인이랑 둘이 한국어로 대화하고 있었다고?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거기 꼈어, 가서.
너무 글로벌해.
어.
아, 마음이 아파서.
무슨 노래 들어?
언컨디셔널.
어디서 노래 불러?
아니?
아니, 내가 그냥 혼자 불렀어.
혼자 리듬 타길래. 썸 타는 오빠가 생겼다고? 나 리듬 타는 언니인데 내가 더 괜찮지 않나?
야, 밈 없이 대화 어떻게 하는데?
넌 심각하다.
우와, 예쁘다, 여기.
여기 좋다. 나 이런 거 좋아. 약간 이런 노, 노가리 감성.
뉴게리 갬성.
바닥에 이렇게 반짝거려? 어, 왜 이렇게 반짝거려? 발, 바닥에 설치했나 봐.
지금
재현이가 언제 불렀어?
어, 저기 어때? 저기, 여기, 여기. 여기. 분위기 작살난다.
싹이 너무 밝다.
키스하기 너무 밝다고?
어? 너 나랑 키스할 거임?
아니, 그건 아니고. 분위기 좋은 벤치.
아니, 아니.
어, 미친 새끼인가 했어, 진짜.
아니, 내가 이거 뭐지?
아니.
그 전광판 못 보고 애 찍느라 못 봤고 처음 발견 못 했거든?
어, 어.
뭔가 뭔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응, 뭐지? 이러고 딱 전광판 갔는데 이러고 있는 거야.
나는 처음에 도영이처럼 고양이 귀를 만들 줄 알았어.
그니까 맞아. 나 그런 줄 알았어.
그래서 내가 뭐야? 저거 정글에서 딱 봤는데 복숭아를 메고 있는 거야. 내가 진짜 저거 미친 새끼다, 저거 진짜.
야, 나 아니 그거 보였거든. 나오는 게 나오는데 그 이제 mute 티 입고 있고 머리에 뭘 꽂은 게 보이는 거야.
어. 어.
그래서 나도 니처럼 그 도영이처럼 머리로 귀를 만든 줄 알았어.
어, 맞아. 나 처음에 그런 줄 알았어.
근데 보니까 볼터치를 하고 복숭아를.
묻는 줄 알았어. 어!
나 진짜 아니 헤어쌤들이랑 메이크업쌤들이 젠꾸의 진심이야.
또라이가 진짜. 아니 근데 진짜 돈 많이 받으셔야 돼.
나 진짜. 난 그래서 사람들 이미
어,
진심으로.
다 발견하고 한 차례 난리 났는데 난 그거 모르고 있다가 뒤늦게 발견하고 혼자서.
어, 어.
아,
<laughs>